Moon&SocceR 두 선수의 나오 조합 대 카스 선수와 제이드 선수의 휴나 조합으로 경기 맵은 트위스티드 메도우입니다. 경기 시작하네요. 보시는 지역은 연두색 휴먼 포커프팀의 카스 선수의 진영입니다. 7시 진영. 다음 11시에 제이드 선수의 연두색 나이트엘프, 다음 1시에 파랑색 나이트엘프 위메이드 폭스팀의 문 장지호 선수의 진영이고요. 다음 5시 사커 윤덕만 선수의 파란색 오크 진영입니다.
예, 이번에도 워러시 가죠.
아까 이게 좀 은근히 재미는 봤어요, 이 워러시가.
그렇죠. 장재호 선수 발을 좀 오래 묶었죠. 그리고 장재호 선수가 저 월을 치려다가 시간도 많이 뺏겼고 사실.
예, 제대로 타이밍, 중앙에서 어떤 타이밍도 좀 약간 내준 면도 없잖아 있었고.
그렇죠. 결국에는 헌트리스 나중에 따로 치는 우를 범하긴 했죠.
그렇죠. 예. 뭐 견제 왔는데 위습이 서로 눈치 봐요. 아, 지어졌네요.
예. 이거 원래는 지금 장재호 선수가 있었던 위치에 지었어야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 원은 좀 힘을 반밖에 발휘를 못할 것 같네요, 이제는.
예. 나무를 못 먹죠, 나무를.
그쵸.
만약에 지금 장지호 선수의 워가 지어진 위치에 제이드 선수가 지었으면은
바로 지었으면은. 그렇죠. 장재호 선수가 조금 손해를 보죠, 그렇게 되면.
예, 말리죠. 말리는데. 난 영웅 한번 보겠습니다. 카스 선수 역시나 아크메이지.
예, 땡겨졌죠? 저기 아마.
아, 그런가요?
예, 땡겨졌고.
지금 블레이드 마스터와, 예.
아이고, 지금 독일 방송하는 사람인데.
아, 이 사람 캐스터인가요?
예, 캐스터.
네, 괜찮아졌네요.
살았네요.
<laughs> 다행히 살았네요.
<laughs>
아크메이지 나오는 타이밍이 확실히 빠르네요. 데몬 헌터 나오고 있고, 일단 역시나 전 경기와 영웅 선택은 무난합니다.
예, 사커 선수, 지금 로템이랑 다르게 틈에가 가깝게 되면은 블레이드 마스터에게 피해를 얼마나 당했냐에 따라서 경기가 확 바뀌죠, 그냥.
네.
지금 저 peasant 뭐 하나요? <laughs>
걸어서 나무 들고 갈 기세인데요.
예.
A town is under siege.
네. 일단 당겨짓기를 했으니까 카스 선수는 여기서 빠르게 사냥하고 일꾼 피해를 최소화시켜야 돼요, 여기서.
예, 그렇죠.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네.
워러시 또 완전히 그냥 워 하나에 막히는 분위기죠, 저렇게 되면.
그렇죠. 이거 데몬헌터가, 데몬헌터 때릴 필요 없죠. 바로 달려야죠.
예, 다시 가야죠. 자, 여기 경험층이 나오냐 안 나오냐가 일단 중요하겠고.
블레이드 마스터는 열심히 거기 사냥할 거 뻔히 아니까 바로 달립니다.
그쵸?
나온 아이템 경험치책.
쿠의 부추.
오, 아이템이 좋아요, 카스 선수.
예, 좋죠. 지금 이게 솔로면은 최악이겠지만은 데몬한테 줄 거란 말이에요.
넘겨주면 되거든요. 예. 불만은
야, 장재호 선수 저 뭐 하는 건가요? <laughs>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네, 일단은 블레이드 마스터 와서 일꾼 두 마리 잡아냅니다.
Town is under siege.
세 마리째.
자, 일단 두 번째까지 올리고 있고 이번엔 투어죠. 첫 번째 판에서 카스 선수가 패머를 했기 때문에 패머를 염두에 둔 일단.
네.
아, 지금 팜 늘리고 있죠.
역시나 멀티 생각하고 있는 것 같네요.
예. 이거 멀티 아니면 towering인데, 엠신공 한번 해주고 좋고.
예. 설마? 예, 마나 있기 때문에.
살렸네, 다.
오, 다 살렸죠? 거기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아, 그냥 잘하죠,
MC공까지.
attack.
진짜. <laughs> 예.
잘하네요, 정말. 이거 대기하고 있어요.
A town is under.
아, 대기해.
아, 잘해요. 개인 기량은 이런 컨은 좋은데
야. 예.
정말 한 번씩 하는 잘못된 판단. <laughs>
일단은 장재호 선수 본진 쪽도 그냥 무난하게 막혔네요. 뭐 견제가.
근데 제이드 선수 노어거든요, 이거. <laughs> 장재호 선수가 투어인데 장재호 선수의 투어를 노어로는 피해 없이 못 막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wall을 지금 바깥쪽에 하나 지어놓긴 했는데 홀업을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가져가네요.
예, 저렇게 되면은 장재호 선수가 분명히 홀업한 이후에 로어 타이밍 때 절대 안 놓치거든요, 장재호 선수가.
네. 지금도
로어를 친다던가 아니면은 로어를 나이트엘프를 놔주는 대신 휴먼을 완전히 싸그리 잡아버린다던가.
예. 아, 이거 스피드 부츠를 블레이드 마스터가 샀어요. 아크메이지 갇히고 텔포
아, teleportation staff 없으면은 포탈 타야죠.
있었는데 잡힐 것 같으니까 그냥 포탈을 탄 것 같네요.
그쵸?
사커 선수 여기 뭐 하나요? 예.
예, 못 먹죠 아직은. 아, 장재호 선수 투어로 굳혔죠. 투 헌트리스로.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걸로 이제 계속 나오면서 장재호 선수는 상대 타이밍을 뺏을 거고.
이렇게 되면은 또 투비스 처리를 할 수도 있거든요. 사실 사커 선수가.
윈드라이더요?
예, 그쵸.
예.
지상에서 헌트리스가 완전히 압박을 해주면서 공중에서 또 상대방을 말리게끔.
야, 근데 카스 선수가 진짜 컨트롤이 좋네요.
예,
센스라는 부분이 좋은 선수인데.
그쵸. 개인 역량 그냥 단순히 그런 건 괜찮고.
어? 장재호 선수 3 protector?
아, 그렇죠. 지금 워가 저것밖에 없다는 거 바로 보자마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바로 protector 짓고.
A town is under siege.
이거 아크메이지도 mana burn 들어가고요.
지금 데몬 헌터가 아크메이지를 보디가드 해줘야 되는데 어디까지 가나요, 저거.
예. 지금 어디 갔다 오나요, 데몬 헌터?
예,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나이트 휴나 조합에서 휴먼을 보호해줘야 돼, 나이트엘프가.
네.
휴먼이 팀플에서 약점이 체력이라 그랬잖아요, 체력.
네.
예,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자, 일단 요 protector 취소 다 해야죠.
이거 예, 다 취소를 해야 될 것 같고, 저건 시간 끌기용 정도가 되겠네요.
예.
예, 다 취소.
결국에는 흔드는 거는 사커 선수가 될 거고요. 솔로에서 아크메이지 체력이 이렇게 달면은 정말 암울한데 문엘이 있죠, 다행히.
근데 그동안 문해를 할짝할짝 다 먹었거든요, 아크메이지가.
예, 혼자 다 먹었네요, 혼자.
예, 혼자 다 드셨어요, 여지껏.
예, 근데 이거는 사커 선수가 지는 싸움이고
오, 포탈!
팔이 없죠. 근데 아, 문에 아이고 아쉽네요.
아, 아크메이지 전사. 결국 잡고 포탈 타네요. 야, 이러면 손해 아니죠, 사커 선수 입장에서는.
그쵸.
또 아크메이지가 경험치장 나와서 덕분에 3레벨 아크메이지여서
문해를 너무 많이 마셨네.
이제 혼자 할짝할짝 다 먹고 죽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로어 타이밍 왔죠.
야, 투로어 타이밍 과연 장재호 선수가 저걸 가만히 놔둘까요?
아, 가만히 글쎄요. 찌르는 게 낫지 않나?
당연히 가죠, 당연히.
예, 그쵸.
예, 로어 타이밍 모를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예. 아크메이지가 확실하게 뺄 땐 빼야 되는데 지금도 또 괜히 한 대씩 무빙 샷 하다가 저런 게 쓸데없는 컨트롤이죠.
오, 데몬 헌터.
얼씨구, 제가 가끔씩 쓸데없는 컨트롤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예. <laughs> 벌지고. 예. 예.
방금 게 그런 거였죠. 아크메이지가 이게 그냥 뒤로 쭉 뺐으면은 헌트레스한테 맞지 않았을 텐데.
야, 이거, 데몬 헌터, 오, 여기 데몬 헌터도 좀 위험할 수 있었던 게.
예, 무시하고 로어 하나 깨고 도망가면 되겠죠.
그렇죠. 빼면 되죠. <laughs> 아까 문해를 다 먹어놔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한쪽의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면은 이렇게 나머지 한 명이 2대1 상황이 나오게 되거든요.
예.
이렇게.
그렇죠. 아, 블마도 오게 되면 이거 데몬 헌터 장담 못하겠네. 섀도우 헌터도 왔어요. 데몬 헌터 체력, 아, 먹었군요.
아, 저 데몬 헌터는 꿀 발라주면 되고 또
예. 포커프 선수의 나가시치는 잡혔네요. 예.
잡히고 뒤로 빠지면 꿀 발라주고요.
Town is under siege.
또 글쎄요, 본진까지 갈 필요 없이 꿀 발라주면 되는데, 아, 정말 한 번 밸런스가 무너지니까 끝이 없죠.
아, 로어 못 지어요.
이렇게.
뭐 휴먼 품에 한 개씩 한 개씩 오는 건 간지럽죠.
아, 장재호 선수 문을 관리한 거 좀 보세요. 이때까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요런 차이죠. 요런 차이.
예. 이러면은 워도 밀리고, 이거 어떻게, 물론 이제 로어에서 드라이어드 나오면 꾸역꾸역 어떻게 막을 수 있는데, 막아도 막는 게 아닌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렇죠. 계속 손해보면서 막는 거죠.
네.
아, 또 라이플인데.
지금 로어를 바깥쪽에 지어주는 판단은 좋은데,
그 휴먼은 보디가드를 가드를 받으면서 병력이 모아줘야지 저렇게 따로 다니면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안 돼. 템플러에서는. 체력이 작거든요.
잡고, 예, 블레이드 마스터 3레벨.
체력이. 아, 정말 손발이 착착 맞네요. <laughs>
예, 선수들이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우리가 말만 채팅으로 얘기하는 것과 또 말하면서 하는 거, 또 옆에 있을 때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게
리마인드 소드는 말을 안 해도 그게 되기 때문에 강력한 거고.
마음으로 통하니까요.
예.
<laughs> 워낙 오랫동안 맞춰서 두 선수가.
그러니까 사커 선수와 장재호 선수의 원투 펀치가 계속 한 대 오른쪽으로 치면은 오른쪽 가드 하면은 바로 왼쪽 날라오고.
네. 아, 호흡이 잘 맞네요, 두 선수가.
예, 진짜 잘 맞네요.
장재호 선수는 그러면서
룬드브라에서도 그쵸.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멀티 가져가고, 오히려 나오 조합이 멀티를 가져갑니다.
지금 아크메이지가 사냥터에 있으면 안 되거든요. Demon Hunter 레벨을 빠르게 3레벨 찍어줘야 되는데, 그렇죠. 나가시도 빼야죠. 나가시도 빼는 게 좋은데, 결국에는 나이트엘프가 human의 맷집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Demon Hunter가,
그걸 못 해주죠. 아, Scourge Chime은 체제,
네. Demon Hunter 때문에라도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예, Demon Hunter, 유일하게 Demon Hunter거든요. 마킹 나오면 마킹 정도?
Demon Hunter가 그만큼 강하죠 대신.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워메이드 팀에서 뭔가를 할 수 있을 만한 조건이 다 갖춰졌어요.
네.
운영이면 운영. 지금 예, 포커팀에서 노릴 수 있는 그 승부 요인 중 하나라고 한다면은 militia가 적절히 나와가지고 그 slow 지옥에 걸린 그 누군가요?
정찰도 Blade Master 꼼꼼히 해주고 있고. 네.
장재호 선수의 Huntress를 잡아먹었을 때.
순간적으로 병력을 싹 잡아먹었을 때,
예, 그렇죠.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고 그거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서 병력 보자마자 바로 빼야죠, 빼야죠. 마킹 있거든요.
장재호 선수가 멀티도 했고 Huntress를 생산을
예.
A town is under siege.
멈추면서 홀업을 갔거든요. 그 병력의 공백이 지금이죠. 지금이 가장 위험해요.
일단 과연 위메이드 폭스 팀에서는 이걸 어떻게 넘길 수 있느냐.
그렇죠. 예, 사커 선수 좋죠. 막는 게 아니에요. 공격이에요, 공격.
가는 거죠. 포탈 타라고.
그렇죠. 너 오라 그거죠.
예.
여기서 만약에 또 지금 사커 선수가 1대1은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아, 예. 장재호 선수는 또 제플린 견제 갑니다.
그렇죠. 공격이 최선의 방어인 거를 너무나도 잘 이해하고 있는.
아, 포커프 팀은 또 막으러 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커 선수 여기서 못 이기는 거 알거든요. 그냥 싸우면은.
예, 이러다 그냥 포탈 타면 되거든요.
예, 테러예요, 테러. 그렇죠. 철저하게 약한 일꾼만 쳐주고 있죠.
네, 오는 거 딱 보자마자 포탈.
예, 그럼 장재호 선수 어딨나요, 이제?
지금 제플린 타고 가고 있죠.
가죠. 그렇죠. 그럼 사커 선수는 빠르게 포탈을 사가지고 다시 움직여야죠.
A town is under siege.
그렇죠. 지금 재생 스크롤 상점에서 아이템 사고 지금 아이템이 없네요. 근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저 Blade Master 못 나오거든요. 지금 되게 위험한 타이밍이에요.
가둬놨네요.
사커 선수 포탈을 사느라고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이 병력이 다 먹힐 수 있어요.
윈도크 써. 예, mana burn 당하면 안 되거든요.
아, 그게 아니고 지금 못 나오고 지금 Blade Master는
예. 돌아가야죠. 돌아서. 사커 선수는. 아, 이거 사커 선수 본진 밀리나요, 이러면?
예, 본진, 예, 그렇죠. 그것 때문에 그런데 본진을 글쎄요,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지금은 못 막아요. 정면으로는.
괜히 지금 교전하면은 병력 밀리고
지금 night elf 방어로 가네요.
A player's forces
와, 장재호 선수의 테러 덕분에
그러면은 막을 수 있지 않나요? 이 정도 병력은?
장재호 선수가 바로 아래로 내려와서 쌈 싸먹으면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막는 것보다는 돌려보내는 게 최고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그러니까 사커 선수 Blade Master 혼자서 정리를 하네요. 저 지역을.
제플린은 또 Huntress 타고 또 가요. 아니, 아, <laughs> Huntress는 제플린 타고 또 가죠.
아, 사커 선수 Blade Master 혼자서 human 본진을 정리를 했어요.
아, 일꾼 다 잡혔네요.
예, 이거는 사커 선수가 원해서 나온 그림은 아니긴 한데, 예, 갇혀서 한 건데 파워 계력이 그만큼 나온 거죠.
그렇죠. 갇혀서 어쩔 수 없이. 예, 근데 이거.
글쎄요. 정면 싸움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빼야죠, 지금은.
예.
예, 빼는 게 맞는 것 같고.
장재호 선수의 체제가 갖춰질 때까지 글쎄.
A town is under siege.
아, Grave Thrower도 뽑는 게 이건 또 제플린 하나 더 이용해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그렇죠. 장재호 선수가 팀플 할 때 자주 사용하는 거거든요, 저게. 우리 편이 죽건 말건 일단
<laughs>
땡글스
예.
80글스도 본 적이 있어요, 제가.
야.
그렇죠.
일단은 상대 골드마인은 파괴, 그리고 제플린 타고, 와, 제플린 딱 타는 타이밍이 예술이네요, 장재호 선수.
예, 포기하는 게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커 선수 역시 뭔가 상대 병력 하나씩 끊어주면서,
Town is under siege.
자, 도망가야죠.
예.
사커 선수. 싸움에서는 못 이기거든요.
A player's forces
포탈
아, 이거 좀 아쉽네요.
are under
포탈 늦었네요, 조금.
예, 이거 늦었네요. 좀 못 봤어요, 포탈을.
근데 병력이 하나, 네, 하나 잡혔고.
예. 자, 이제 상대 쪽 선수들은 금이 1원도 못 캐고 있죠, 이제.
아, 그러네요.
반면에 예, 장재호 선수 쪽은 금강이 2개 있죠.
예. 하나, 두 개 있고, 하나는 또 지금 멀티하려고 또 걸어가고 있고요.
그렇죠. 이렇게 그 바둑 싸움처럼 다음 수를 생각하면서 하는 플레이가 아무래도 좀 앞서네요. 장재호 선수랑 사커 선수가. 정면 싸움하면 지거든요.
야, 사커 헌트리스는 또 이번엔 휴먼, 아, 6시 멀티에 가져가러 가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데몬 헌터도 여기 있고. 블레이드 마스터!
오,
오, 이거, 예. 오, 윈드워크 쓰고 빠지고.
마킹이 1레벨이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한 상황 아니고.
네, 아직은 위협적이지가 않아요.
예.
섀도우 헌터 역시 3레벨. 어떻게 보면 오크가 나중에라도 싸움을 하게 될 때 가장 필요한 부분이 섀도우 헌터 3레벨도 하나일 텐데.
Is under siege.
팀플레이에서는 사커 선수의 제플린에다가 장재호 선수 유닛을 태울 수가 있거든요.
네.
특이하게.
아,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바로 또 지금 휴먼 본진으로 장재호 선수가 난입을 해도 되는 상황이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요 제플린. 예, 또 사커 선수 제플린이 기다리고 있죠, 여기서. 아, 이거 금광 못 지어요, 제이드 선수.
그렇죠. 지금 그 글스로 계속해서 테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 방 가는 게 맞아요. 지금은.
Town is under siege.
더 시간 끌면은 더 말리거든요. 예, 포커팀에서 장재호 선수의 본진을 밀어버리는 게 맞는데.
지금 타이밍 제하죠. 장재호 선수 일단은, 근데 또 장재호 선수랑 그 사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저기서 또 막는 그림보다는
아,
A player's forces are under
상대한테 가겠죠,
그쵸.
attack.
바로.
그렇죠. 정말 잘하는 거죠, 이게.
네, 제플린 다 태우고,
아, 수리를 해야 되는데 블레이드 마스터 드랍.
아, 불만은 안에서 때리고 헌트리스는 밖에서 때리고.
A town is under
그렇죠.
야, 카스 선수 오늘 <laughs> 아,
siege.
정말
카스 선수 진짜 잘하거든요. 오늘 경기 보니까 예.
그러니까 자신이 힘을 발휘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안 나오고 있어요, 계속. <laughs> 안타깝게.
이건 왜 멀티가 왜 깨졌죠, 이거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또
어디요?
여기 나이트엘프 본진의 멀티는 왜 깨졌죠?
아, 저거 계속 글쓰 견제하고 있었잖아요. 예, 그레이브스로 내기로 계속 drop하고 있었죠.
그레이브스러가, 예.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진짜 답답합니다. 또 상대 오면은 바로 포탈.
또 지켰어요, 근데.
예?
Nature's Blessing 업그레이드가 돼 있었나요? 그 트리, 장재호 선수의 트리 지켰죠, 본진 트리도.
그러네요. 이거 안 깨졌군요.
이게 저걸 깨도 지는 상황에서.
Town is under siege.
<laughs>
야, 참 답답하겠습니다. 블레이드 마스터는 그리고 안 가, 집에.
네. 아, 괴롭네요.
카스 선수 진짜 아까 채팅창에서 어떤 분들이 오늘 카스 게임 접겠다 막 그런 얘기까지 하셨는데
예. 그러니까 자신의 기량을 전혀 발휘를 못 해보고 지는 꼴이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잘하는데 이렇게 당하면 진짜 너무 슬프거든요.
예.
지금 제플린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로 잘해요. 진짜 잘해요. <laughs> 잘하기는.
오, 그래도 이 flying machine 하나 뽑았는데 flying machine 뭐 하나요?
A town is under siege.
Flying Machine 하나로 저걸 부술 시간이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도 때리기라도 해야 될 텐데.
그렇죠. 쫓아낼 수는 있죠.
예. 그래도 상대 장재호 선수 멀티를 12시 멀티는 그나마 발견했는데 얘는 이제 막 생긴 애거든요.
예, 장재호 선수 금강이 3개죠.
그리고 나이트엘프 병력만 있으니까 그냥 달라붙어 버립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2대2 상황을 너무 잘 만들죠.
포탈도 없어요.
아까 저랑 준현님이 저랑 어린할 때도 요런 걸 계속 만들었잖아요.
이러면은 나가시지. 예, 그렇죠.
끊임없이 흔들면서. 사커 선수는 저랑 비슷한 클래스거든요. 이제 운영 자체가.
팀플레이에서 어떤 상대를 흔들어 놓는.
예, 그렇죠.
야,
저랑 같은 과기 때문에
네.
A town is under siege.
또 둘이 합하면은 안 싸우죠. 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헌트리스는 왜 여기다 놓고 갔을까요, 제이드 선수? 지금 정신 없어요, 제이드 선수도.
정신 있겠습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laughs> 저래도 정신 없을 것 같네요.
예, 정말. 예, 이거 Dryad는 그냥 노는 게 이게 그냥 Grave Throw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유닛 적당히 바꿔주고 휴먼 오면 또 도망가고.
예, 이러다가 포탈 타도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6레벨
아, 이거 6레벨 딱 찍으면서 포탈 타죠. 아, 아쉽네요.
아슬아슬하게, 예, 아슬아슬하게 못 찍었고 또 그렇죠.
그러면 이제 또 휴먼이 털리고 휴먼한테 오면은 또 나이트엘프한테 가고.
사커 선수는 이미, 그렇죠.
<laughs>
이미 human으로 와 있어요. 이미 와 있고 여기 또 하다가 human 또 막으러 오면은 장재호 선수는 병력 모아서 제플린이랑 또 night elf 견제 갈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제 방송 보신 분들 너무 익숙한 장면이죠, 다 이게.
예, 또 제플린 이용해서 안에 들어가 수비하는 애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고.
그렇죠. 제가 제 경험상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승률이 높아요.
네.
불만 안 갔어요 또.
Town is under siege.
<laughs>
불만 제플린이 있거든요.
아, 얼마나 괴로울까요 상대방은. <laughs>
아, 진짜 속이 터져. 불마, 불마? 아, 무적 포션이 있군요, 근데.
자기들이 병력은 아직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안 나오고 있는데 장재호 선수는 땡글스 나오네요.
예.
아, 오늘도 80 채우죠.
아까 말씀하셨던.
예, 80. 예, 제가 이렇게 한번 같이 했거든요. <laughs>
예. 이게 좀, 그냥 이기니까 좋긴 좋은데, 좀 이렇게 본진, 내 본진, 그냥 좀 그러면 좀 속상하거든요.
예.
<laughs> 조금 속상해요, 팀플 하면.
그쵸.
예.
저번 주에 제가 말한 땡글스 나왔죠, 드디어.
네, 드디어 나왔네요.
예, 요거거든요. 키프 땡글스였는데 그때는.
와, 녹아요. 데몬 헌터 6레벨.
그쵸.
이제 메타몰포시스도 나오죠. 한타 교전하면.
Player's forces are under
아,
메타몰포시스.
이제 싸우죠. 이제 싸워. <laughs>
네.
아, 몸빵 잘해주고 있고.
아크메이지는 헥스 걸려. 아, GG 바로 나옵니다. GG. 이렇게 돼서 여섯 번째 팀플레이 경기 역시 위메이드 폭스팀에서 승리를 차지하면서 경기 스코어 6대 0이 6대 0. 와, 대단합니다.
아.